에이. 피하고, 아니! <laughs> 오, 뭐야. 아, 이 phase. 찍고? 아, 미친. <laughs> 아, 찍는 타이밍에 굴렀다고 생각했는데? 온다. 아, 쉣. 물약 먹었는데? 제길. 안 돼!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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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오. 좋아. 농락잼. 농락은 내가 당했고요. 오, 얘 독 안 걸리나봐. 오우, 씨. 데미지 봐. 오, 철상구. 오, 쉣. 아, 영도 때문에 체력이 안 보여요? 안 돼! 피하고. 오, 한 방이야? 진짜 한 방이야? 어라? 아, 여기 이렇게 해서 올라왔다고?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깜짝이야. 공포게임이야? 뭐야? <laughs> 아이, 쫄았네. 똥침! 그렇죠. 똥침은 굉장히 그 위험한 행위이기 때문에 한 방이면 골로 보낼 수 있다. 사다리를 타야 하지만 여기에 템이 있었던 것 같은데? 템이 없네? 어라? 여기 어디야? 어머, 깜짝이야. <laughs> 아, 이 미친 진짜. 아니야, 씨. 아, 개 깜짝 놀랐네. 와, 게임 잘스 좋겠다, 좋겠다. 어라? 잠깐만, 얘 못 들어오지? 어, 그쵸. 식강류 같은 게 있어요. 못 오지? 못 오지? 병신. <laughs> 못 오지? 에베베베베베. 오. 오, 째고? 들어봐. 너 못 들어오지, 병신아. <laughs> 오, 브레스. 또 맞았어. <laughs> 슥. 와우, 그렇지. 어? 뭐야? 그러기 아니야? 뭔데? 어라? 손 잘랐어, 방금? 아, 구라치다 걸렸나봐요. 손모가지를 찍었는데? 이제 구라치다 걸렸으면 뭐 어쩔 수 없지. 톡! 오. 쓸고? 아, 한 방, 한 방 더. 이 phase. 손모가지 찍으시고요. 아? 잠깐만. 아, 저거에도 데미지를 입어?
저거에도 데미지를 입는다고? 야! 음, 그쵸, 그쵸. 애초에 목적지가 하이트 요새인 거. 근데 이거에 좀 그 아이템 먹으려고 가야지 이러고 했... 어라? 시발? 낙사가 있어? 낙사가 있다고? 오나봐. 어이가 없네요. 아, 발바닥으로 이중극점을. 아, 이 땅바닥 다 죽었다. 거의 이쯤에 있는 것 같죠? 어, 맞네, 맞네, 맞네. 봐봐, 봐봐. 점프. 이 단 점프. 슈발. <laughs> 왜, 왜 안 되지? 아, 이 쫄았잖아. <clears throat> 슥. 뀨. 오, 쉣. 아, 죽었니? 안 죽었다고? 야, 얘 이걸, 이걸? 와, 이거는 아니지.